네, 안녕하십니까. 양사장의 트윈스볼 양사장입니다. 자, 이제 야구팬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날짜 칠월 삼십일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날이 트레이드 마감 시한입니다. 매년 이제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에 살짝 접어들 때쯤 올스타 브레이크도 끝나고 이 칠월 삼십일일까지가 시즌 중에 이 열 개 구단들이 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시간인데요. 이 마감 시한이 지나고 나면 시즌 끝날 때까지 절대로 트레이드가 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한다면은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그냥 뭐 이미 떨어진 팀들 선수들 다 트레이드를 해서 전력 보강을 하면 정말 재미없는 이 리그가 되기 때문에, 난장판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감 시간을 정해 놓는 거고요. 그래서 이 양사장의 트윈스볼에서는 과연 트레이드가 있을지, 지금까지의 트레이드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또 마감 시한 직전에 마지막 트레이드는 어떤 것이었는지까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트레이드 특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KBO리그 후반기가 팔월 십일 화요일부터 재개가 됩니다. 어, 일단은 상위권과 중위권 그룹 두 개로 나눠진 상황이고요. 하위권에 세 팀이 있고, 전반기 선두 케이티와 엘지, 삼성이 상위권 그룹을 형성을 하고 있고, 사 위 에스에스지를 시작으로 키움, 엔씨, 두산이 중위권을 형성을 하고 있고, 롯데, 기아, 한화가 이 하위권에 처져 있는 상황인데, 특히 상위권 그룹은 부족한 포지션을 채워서 우승이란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중위권 그룹은 어, 가을 야구에 진출하기 위해서, 하위권 그룹은 리빌딩을 하는데 보탬이 되기 위해서 트레이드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과연 올해도 트레이드가 이뤄질지 정말 궁금하고, 올해는 더군다나 이 평소 같았으면 칠월 삼십일일이 시즌 중이었기 때문에 뭐 경기 끝나고 갑자기 트레이드 기사가 뜬다든지 마감 시한까지 기다리는 또 야구 팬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올해는 브레이크가 좀 더 일찍 오기도 했고 올림픽 이 휴식기 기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일 하루 종일 야구 기사를 좀 새로 고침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전에 썰이 또 나오면 흥미진진해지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브레이크 기간 동안 두 건의 트레이드가 성사가 됐습니다. 롯데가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사 라운드 신인 지명권을 엔씨로 보내주고 강영구 선수를 받았습니다. 롯데는 신본기 선수 트레이드 때 삼 라운드 지명권, 케이티 삼 라운드 지명권을 받았기 때문에 이 트레이드를 성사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었던 것 같고, 이 필요했던 좌완 투수를 보강하는 데 중점을 둔 것 같고요. 엘지와 키움, 정찬헌 선수, 서건창 선수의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키움은 선발 공백이 있는 가운데 서건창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로 나가는 게 거의 확실시 돼 보였고, 정찬헌 선수를 받으면서 서건창 선수가 키움에 있을 때는 비등급 에프에이였어요. 그래서 이십오 인 밖에 있는 선수보다는 정찬헌 선수를 교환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엘지트윈스 역시 정찬헌 선수가 주 이 회 등판이 어렵고 또 충분히 휴식기를 갖춰야 되는 가운데 팀의 포지션 약점을 메꿀 수 있는 이 루 자원인 서건창, 엠브이피 출신 서건창 선수를 데려오면서 양팀이 또 윈윈 트레이드를 위해서 일 대일 트레이드를 성사를 시켰고, 정찬헌 선수도 키움 가서 잘하고 서건창 선수도 엘지 와서 잘해서 모범 사례로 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트레이드 때 양팀이 좀 다 잘 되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올 시즌 중 트레이드 현황을 먼저 한번 살펴보시죠. 양석환 트레이드는 시즌 전에 했기 때문에 제외했고, 시즌 중에 한 트레이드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김찬형 선수가 어, 엔씨에서 에스에스지로 팀을 옮겼고, 정현 선수와 정진기 선수가 엔씨 다이노스로 이적을 했는데요. 유월 이십오일에는 삼성에서 올 시즌 줄곧 이 군에만 있었던 이성곤 선수와 한화의 오선진 선수가 트레이드 됐습니다. 두 선수 모두 사실은, 어, 올 시즌은 일 군에 그렇게 많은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칠월 삼일에는 기아가 백용환 선수를 내주고 한화의 강경학 선수를 받아오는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 휴식기의 두 건의 트레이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엔씨와 롯데 사이의 지명권 트레이드, 그리고 엘지와 키움 사이의 일 대일 트레이드, 다섯 건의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부터 알아볼 거는 최근 십 년간 연도별 시즌 중 마지막 트레이드 사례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달리 말하면, 어, 최근 십 년간에 트레이드 마감 시한 직전에 터진 트레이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 이 이후로는 시즌 중에 트레이드가 없이 모두 비시즌 트레이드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천십일 년부터, 어, 아픈 추억이 있는 트레이드죠. 엘지의 박병호와 심수창, 넥센의 송신영과 김성현 트레이드가 있었고, 이천십이 년 트레이드 때는 두산과 넥센, 이성열과 오재일 간의 일 대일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기아와 에스케이 이 대이 트레이드를 했는데 김상현 선수, 진해수 선수가 에스케이로 넘어가고 송은범 선수와 신승현 선수가 기아로 넘어가는 lose lose 트레이드의 대명사를 했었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이제 이대수, 김강석이 에스케이로 가고 조인성 선수가 한화로 가면서 심수창 선수가 이제 한화로 또 에프에이 계약을 맺으면서 참된 약속 배터리 다시 한화에서 형성이 됐던, 어, 추억이 있었던 트레이드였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엘지와 에스케이가 마지막 트레이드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삼 대 삼 트레이드였죠. 정의윤, 신재웅, 신동훈 선수가 에스케이로 넘어가고 에스케이에서 엘지로 진해수, 여건욱, 임훈 선수가 넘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고효준과 임준혁의 일 대일 트레이드가 있었고요. 이천십칠 년 트레이드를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넥센과 기아의 이 대이 트레이드였는데요. 메이저리그식 트레이드라고 평가를 받는 트레이드죠. 기아는 우승을 위해서 불펜 보강, 김세현 선수, 구원왕까지 등극을 했던 김세현 선수를 데려오면서 결국에는 우승이라는 또 큰 업적을 한번 쌓았고, 대신에 이 히어로즈는 이승호라는 코어 유망주를 기아에서 데려오면서 지금까지 어, 우승을 못하긴 했지만 이승호라는 좋은 유망주를 잘 쓰, 쓰고 있는, 어, 그야말로 메이저리그식 트레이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또 안 좋은 추억이죠. 에스케이의 문광은 엘지의 강승호 트레이드, 강승호 트레이드를 통해서 에스케이는 우승을 거머쥐었지만 음주운전자도 같이 거머쥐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화이글스의 송은범, 엘지트윈스 신정락 선수의 일 대일 트레이드. 야, 이 트레이드는 정말 송은범 선수가 지금까지 아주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에스케이, 케이티, 이용구와 오태곤의 일 대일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또 굵직굵직한 선수들부터 또 백업 멤버들까지 이렇게 트레이드가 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열 개 구단에 필요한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케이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불펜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선발 탄탄하죠. 그리고 외야 쪽에서 알몬테가 수비를 못 나가면서 약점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외야에 이제 호잉이 오니까 외야 쪽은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이루도 지금 박경수 선수가 타격에서 극심한 부진을 또 거듭하고 있지만 김병희 선수도 이제 부상에서 돌아올 테고 또 신본기 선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당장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은 아닌 것 같고, 또 안치홍 선수가 오늘 롯데와의 계약 연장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루 매물이 더 없어서 케이티는 이 루 보강을 하고 싶어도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엘지는 굳이 꼽자면 백업 포수 자원, 김재성 선수도 좋긴 하지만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험이 부족해서 만약에 베테랑이라든지 경험이 좀 쌓인 백업 포수가 굳이 꼽자면, 어, 사실은 트레이드를 안 해도 상관이 없는데, 예, 굳이 꼽아보자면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삼성도 굳이 꼽자면 불펜 투수, 야수 쪽에서는 오선진 선수까지 보강을 했기 때문에 내야 괜찮고, 포수는 뭐 강민호 선수, 김민수 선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고, 외야도 김헌곤이 조금 살아났고 김동현만 올라온다면 외야진도 걱정 없을 것 같고 하기 때문에 굳이 꼽자면 불펜 투수인데 여기도 뭐 보강을 안 해도 어, 괜찮을 것 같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역시 문박, 문승원, 박종훈이 빠진 선발 투수 자리가 아직도, 예, 공백이 있는 상황이고요. 키움은 전체적으로 투수 자원이 부족하죠. 한현희, 안우진, 브리검이 후반기 시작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선발이든 불펜이든 불펜에 있는 이승호, 김선기 이런 선수를 선발로 옮기려면 그만큼 불펜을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투수 자원이 전체적으로 필요하고요. 엔씨는 지금 트레이드가 문제가 아닙니다. 예, 주전으로 평가받던 네 명이 한 번에 올 시즌 뛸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뭐 당장 트레이드를 해서 어딜 메꿔야 한다라고 말을 할 정도가 아니고, 두산은 그냥 뭐, 예, 범죄 안 일으키는 선수로, 예, 적어봤습니다. 별로 관심이 없는 팀이라서. 그리고 롯데는 어, 성민규 단장이 얘기했죠. 어, 좋은 국내 유격수를 하나 데려오는 게 또 목표다. 선수들 보강을 하는데 나승엽이라는 코너 내야 유망주를 또 얻어냈고 한동희 선수도 건재하고요. 김민수 선수도 있기 때문에 이 일, 삼 루, 이 루 쪽에는 그래도 좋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루에는 현재 안치홍 선수가 계약을 연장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있는데, 만약에 마차도가 지금 잘하고 있지만 재계약을 안 한다면 국내 유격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젊은 유격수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자, 그리고 기아는 젊은 야수와 왼손 투수죠. 기아는 일단은 최형우, 나지완 선수가 좀 노쇠화가 된 가운데 이제 슬슬 그들의 후계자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썩 팜에서는 그렇게 좋은 선수들이 많이 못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또 왼손 투수도 이의리 선수가 선발해서 잘해주고 있지만 뭐 불펜에서 하준영 선수가 돌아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왼손, 오른손 투수들에 비하면 왼손 투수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투수 쪽에서는 왼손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한화는 외야수가 또 걱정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야 쪽에서는 유망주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투수진도 잘 완성이 된 상태인데, 역시 외야 쪽에서는 노수광 선수의 부진이라든지 어, 밀어주던 임종찬이 활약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마땅한 주전 외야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외야수가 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포지션까지 한번 살짝 훑어봤는데, 어, 절대적으로 뇌피셜이니까, 네, 그렇게 뭐 구단 입장에서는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빼고는 당연히 뭐 필요 없는 포지션이 될 수가 있겠고, 제가 모르는 필요한 포지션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 어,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과연, 어, 트레이드 마감 시한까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떤 선수들이 유니폼을 바꿔 입을지, 브레이크 기간 동안 또 이런 트레이드 있나 없나를 보는 재미를 느끼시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